한국은 면 요리를 정말 사랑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물론 국수의 시작은 중국이라고 하지만 한국만큼 면 요리가 많은 나라도 없는데요. 수많은 면 요리 중 하나인 짜장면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타고 있습니다. 한국의 짜장면은 육십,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특별한 음식이었는데요. 외식 자체가 특별했던 시절의 짜장면은 졸업식이나 생일 같이 특별한 날에만 먹을 수 있었죠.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지오디의 데뷔곡 어머님께에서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라는 가사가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등 짜장면은 한국의 힘든 때를 함께한 몇 안 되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그런 짜장면이 외국인들의 열렬한 사랑을 받고 있다니 신기하기만 합니다. 처음에는 새까만 비주얼 때문에 꺼려하던 외국인들도 한입 맛보고 나서는 무조건 두 번, 세 번 챙겨 먹을 정도로 중독성이 강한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들으시면 짜장면은 중국 요리 아냐? 괜히 중국만 좋은 일 해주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짜장면을 파는 곳이 중국집이다 보니 그럴만도 합니다. 하지만 중국에는 한국에서의 짜장면이 없는데요. 물론 짜장면의 시초는 중국의 자오장면이긴 합니다. 중국의 자오장면은 짠맛이 강한 장에 야채와 미지근한 면을 비벼 먹는 형식인데요. 하지만 이와 달리 한국의 짜장면은 튀긴 춘장과 야채, 고기 등을 식용유에 볶아서 만든 짜장 소스를 면에 비벼 먹는 음식으로 중국의 자오장면과는 굉장히 다른 맛을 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춘장 또한 중국에는 없다고 하는데요. 춘장은 첨면장의 달콤한 맛을 살리기 위해 캐러멜을 추가해 만든 것으로 한국식으로 재탄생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중국에 여행 갔을 때 자오장면을 한국의 짜장면으로 생각해서 시키면 완전히 다른 음식이 나오기 때문에 실망하기 일쑤인데요. 심지어 중국 사람들도 짜장면을 자신들의 요리라고 생각하지 않고 별개의 음식처럼 생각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 드라마 환상의 커플이 중국에서 데이트를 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중국 네티즌들의 주된 반응이 짜장면은 어떤 맛이야? 너무 먹어보고 싶어 였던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렇다 보니 해외에서도 마찬가지로 짜장면은 완전한 한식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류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면서 한식까지도 덩달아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짜장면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독일에서도 한국 짜장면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독일인이 말하기를 독일의 번화가에 오픈된 한국의 중국 음식점은 점심시간이 되면 한 시간씩이나 줄을 설 정도로 맛집으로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한식이 처음 해외로 뻗어나갔을 때에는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매운맛을 그대로 내놓았다가 외국인들이 한 입도 먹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지금은 현지인들의 입맛에 맞게 변형시키기도 하고 짜장면의 경우에는 전혀 맵지 않고 달달하기 때문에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독일에서 한식의 이미지는 바로 건강식이라는 것인데요. 사실 한국 음식을 자세히 살펴보면 절대 고기만으로 이루어진 요리가 거의 없습니다. 무조건 채소를 잘게 썰어 넣는 등 채소가 필수로 들어가는데요. 짜장면에도 감자, 양파, 버섯 등등 굉장히 많은 채소가 들어가죠. 한국의 짜장면이 인기가 많은 것은 독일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미국 엘에이에 있는 짜장면집도 주말이 되면 손님이 붐벼 줄을 서야 먹을 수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티비엔의 현지에서 먹힐까라는 프로그램의 미국 편을 봐도 이연복 셰프가 만든 짜장면이 미국인들의 입맛을 완전히 사로잡았다는 걸 알 수 있죠. 게다가 무려 백팔십구만의 구독자를 보유한 먹방 유튜버 베로니카도 한국의 짜장면에 푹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베로니카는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을 먹어보고 가감없는 평가를 해 더욱 유명해졌는데요. 그녀가 가장 즐겨 먹는 요리는 바로 면요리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주로 중국의 면요리를 많이 먹었죠. 어느 날 그녀는 한국의 짜장면도 먹어보고 싶다며 한국 짜장면의 먹방 영상을 올렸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짜장면 먹방 첫 시도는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먹은 짜장면은 진짜 짜장면이 아니라 인스턴트 라면이었고 구독자들은 한국의 짜장면을 제대로 즐기려면 직접 식당에 가서 제대로 된 짜장면을 먹어봐야 한다고 말했죠. 결국 베로니카는 삼 개월 뒤 한국의 짜장면을 맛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녀는 그동안 인스턴트 한국 짜장면만 먹어왔지만 오늘은 진짜 백 퍼센트 한국 짜장면을 먹는 날이다. 오늘만 기다리며 한국에 왔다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짜장면을 맛보기 위해 휴가로 한국 여행을 선택했던 것이었고 그녀는 결국 너무나 궁금했던 짜장면을 맛봤는데요. 야무지게 짜장면 두 그릇을 시키고 사이드 메뉴로는 군만두까지 챙긴 그녀는 먹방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짜장면을 비비면서부터 나는 찰진 소리에 완전히 반한 듯 표정을 지었는데요. 그렇게 잘 비벼진 짜장면을 한 입 먹고는 풍미가 엄청나다며 미간에 주름을 찌푸렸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라며 칭찬하기 바빴죠. 그 전까지 인스턴트 짜장라면만 먹다가 진짜 짜장면을 먹으니 그 차이가 더욱 실감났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인스턴트 짜장라면과는 완전히 다르고 훨씬 더 고급스럽고 진한 맛이 난다. 짜장면이 내 최애 면 요리가 될 것 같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게 짜장면 두 그릇을 말끔히 비운 베로니카는 마치 짜장면 홍보대사가 된 듯한 모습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최애 면 요리가 될 것 같다는 말이 거짓이 아니었는지 그녀는 그 뒤로도 계속 짜장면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사한 날에도 짜장면을 먹는 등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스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녀는 짜장면을 한 입 먹고는 역시 너무나 맛있습니다. 거짓말이 아니고 진심으로 너무 맛있어요 라고 말하며 입에 짜장면을 묻혀가며 허겁지겁 먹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그 영상에는 나도 짜장면 꼭 한번 먹어보고 싶다. 짜장면을 먹으러 한국에 가봐야겠다.
앞으로 내 버킷리스트가 됐다 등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의 짜장면이 인기가 많아지자 또다시 중국인으로 보이는 네티즌은 짜장면은 원래 한국 음식이 아니다. 중국의 작장면에서 비롯된 음식이고 한국인들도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안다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하지만 흥미로운 것은 거기에 달린 댓글이었습니다. 짜장면이 왜 중국의 음식이냐? 나는 중국에 갔을 때 한국의 짜장면과 같은 음식을 찾아볼 수 없었다. 두 음식을 직접 먹어보면 절대 다른 음식이라는 걸 알 수 있다. 한국의 짜장면의 시초가 중국의 작장면일 수는 있지만 원래 어느 나라건 음식이 전파되고 변형되는 과정을 거친다 등 사이다 반응들이 주를 이뤘는데요. 과거 같았다면 짜장면이 중국 음식이었구나, 중국이 한국보다 크니까 그런가 보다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을 외국인들이 이제는 한국의 편을 드는 게 너무나 신기한데요. 아마 한류가 전 세계로 퍼지면서 한국의 문화에 대해 더욱 잘 알게 되면서 오히려 한국이 중국을 따라할 리 없다는 인식까지 퍼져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한국의 짜장면에 대한 외국인들의 생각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장면을 먹을 때 탕수육이나 군만두도 함께 먹어봐. 아마 황홀한 기분까지 들 거야. 나는 짜장면을 검은 콩국수라고 부르길래 거부감이 들었었는데 실제로 먹어보니 그 생각이 싹 사라졌어. 짜장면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있던 게 행운이라고 생각해. 한국의 짜장면은 정말 깊은 맛이 난다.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맛이야. 한국에서 먹었던 짜장면이 가끔 너무 그리운데 내가 사는 곳에서는 만들 수가 없으니까 너무 괴로워. 너네들한테 팁을 줄게. 한국 짜장면을 시킬 때는 꼭 곱빼기로 시켜 먹어. 그럼 약간의 추가 금액만 내고도 맛있는 짜장면을 마음껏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 짜장면을 비빌 때 나는 소리가 너무 좋아. 에이에스엠알로 써도 될 것 같아. 아마 이 소리 때문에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거 아닐까? 난 이상하게 짜장면만 먹으면 허겁지겁 먹게 되더라. 한국의 짜장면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니 뿌듯함과 동시에 오늘은 짜장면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사실 한국의 짜장면은 어떤 사람, 어떤 국가의 사람이 먹어도 호불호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자신 있는 한국의 음식입니다. 앞으로도 한류의 바람을 타고 한국의 짜장면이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